예, 오늘은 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을 중심으로 해서 흰옷 입은 자들은 누구인가 네 번째 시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앞에서 어, 연결되었던 그런 어떤 존재들을 한 번 더 확장을 해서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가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나님의 말씀, 여기 이제 호로고스죠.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더라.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었다는 게 결국에는 피 뿌린 옷을 입은 거하고 같은 맥락이에요. 그죠? 그래서 피하면 붉은색이 생각이 나는데 어떻게 희냐 해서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성경에서 피를 이야기할 때는 바로 이게 생명으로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생명은 빛으로 연결이 되죠. 빛의 색은 뭔가요? 예, 그 색을 성경에서는 흰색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입은 옷과 따르는 자들이 입은 옷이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니까 이쪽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고 이쪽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들. 근데 여기 누군 빠지면 안 돼요? 그죠? 나. 나라는 존재죠. 나라는 존재인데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된 내, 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 된 나라는 그 존재를 이렇게 다양하게 계시록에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호로고스로 이야기를 할 때는 여기는 호이로고이, 호로고스와 연합된 존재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그 속에 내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연합된 자라면, 현재 연합된 자라면 어린 양으로 표현될 때는 어린 양의 아내로 표현을 하고 있고, 그래서 아내로 표현한다는 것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아내인 내가 하나가 되어져서 한 몸을 이루는 그 측면이죠. 창세기에도 나와 있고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에도 나와 있는 거죠.
자, 말탄자로 나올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말탄자로 나올, 나올 때는 하늘의 군대들로 나오고 있어요. 역시 말을 타고 나오죠. 예. 그 다음에 피 뿌린 옷을 입은 자로 등장을 할 때는 희고 깨끗한, 여기서 빛나고도 나와요. 찾아보니까 희고가 바로 빛나고하고 같은 맥락이에요. 깨끗한, 그 상태가 깨끗한 상태죠. 예, 세마포를 입은 자들로 어, 나온다는 얘기죠. 예. 그대로 확장, 예수 그리스도의 상태가 그대로 확장이 된 거예요. 복수의 존재들로. 이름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서 그렇지 그 본질은 하나로 딱 연결이, 요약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본질이 하나, 이렇게 본질이 하나. 자, 그래서 먼저는 흰옷 입은 자들이 하늘의 허다한 무리로 연결이 되죠. 그 포인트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십삼, 십사 절 앞절을 보면은 흰옷 입은 자들이 어떠한 존재들인지가 이제 나오죠. 그래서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허다한 무리가 있죠. 허다한 무리. 그래서 이 허다한 무리가 바로 흰옷 입은 자들이에요. 십삼, 십사 절에 나오는. 근데 이제 이들이 내는 음성을 들어보니까, 이들이 내는 음성을 들어보니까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음성, 당연히 허다한 무리가 음성을 내니까 허다한 무리의 음성이죠. 인 게 당연한 거죠. 근데 이제 뒤에 나오는 걸 보세요. 많은 물소리 같고, 그 다음에 큰 뇌성도 같아서. 자, 그러면 내가 이 허다한 무리 속에 들어가 있다 그러면 내가 내는 나의 소리, 홀로 된 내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내는 소리는 뭐가 되는 거예요? 뭐가? 이게 물소리가 되기도 하고 이게 뇌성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죠? 예. 이게 모이면 확장이 되면은 많은 물소리, 이게 확장이 되면 큰 뇌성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그 그림이 이제 좀 그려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알아도 나빠진 거는 의미가 없죠. 그죠? 예. 나빠진 거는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는 소리가 과연 어떤 소리냐라는 것을, 그거를 발견을 해야 되죠. 예. 그게 찾아져야 되는 거죠. 보여야 되는 거죠. 보여야 된다.
그래야 이런 다른 내용들이, 확장된 내용들이 의미가 있어지는 거예요. 예. 자, 일단은 어, 허다한 무리의 소리가 물소리하고 많은 물소리와 큰 뇌성으로 나타나고 있죠. 근데 이제 다른 내용에 보면 이제 요한계시록 십사 장을 보면은 그 허다한 무리가 십사만 사천하고 연결이 됩니다. 허다한 무리가 십사만 사천과 동일한 존재라는 걸 알게 돼요. 어, 십사 장 일 절 이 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하늘. 자, 이 하늘이라는 게 결국에는 십사만 사천이 내는 소리예요. 앞에서는 허다한 무리가 나는 소리였죠. 계시록에서는 십사만 사천이 내는 소리를 하늘에서 내는 소리다, 이렇게 또 바꿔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또 하늘에 대해서 어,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이 하늘도 단수 하늘이 있고 복수 하늘이 있습니다. 예. 하늘과 같은 존재가 되어진 존재들이 또 십사만 사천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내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많은 물소리, 큰 뇌성과 같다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는 허다한 무리들이 낼 때도 소리를 내니까 많은 물소리, 큰 뇌성이 났고, 십사만 사천이 소리를 낼 때도 많은 물소리, 뇌성이 났으니까 누구예요? 결국에는 허다한 무리들이 십사만 사천하고 같은 존재예요. 동일한 존재입니다. 그러면 허다한 무리가 흰옷 입은 자들이니까 흰옷 입은 자들은 바로 십사만 사천이에요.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 자체가 흰옷 입은 자들로 나오고 있는 거죠. 동일한 존재다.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흰옷 입은 자들과 십사만 사천이 같다는 것을 이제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십사만 사천이 또 어떤 존재들하고 연결이 되냐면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왜 이런 내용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어, 소위 이제 이단으로 분리되는 그런 존재들이 이제 계시록을 풀면서 자꾸 이거를 이제 분리를, 조각을 낸단 말이죠. 조각을 내서 자기 입맛에 맞게끔 다 조작을 한단 말이에요. 예. 다른 존재인 것처럼.
그래서 미혹에 빠진단 말이에요. 미혹에 빠뜨리고 속이고 성경을 이용을 해서. 그래서 지금 그렇게 다 분리시켜 놨던 것을 하나로 연결을 시켜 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왜? 이래야 미혹에 당하지 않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도 성경을 근거로 해서 반박을 하고 자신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 근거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쪼개가지고 하나씩 그 레고 블럭처럼 정리를 해서 최종적으로 지금 연결을 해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십사만 사천이 예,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과 이제 같느냐라는 걸 보니까 아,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장로 중에 하나가 십삼 절부터네요. 이렇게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으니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니가 앉으시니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자, 그래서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냐? 결국은 앞에서 찾은 게 흰옷, 흰옷 입은 자들하고 십사만 사천이 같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냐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 십사만 사천이 누구냐라는 이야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십사만 사천이 누구냐? 어디서 왔냐? 했더니 이는 큰 환난에서 나왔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은 것과 똑같은 거죠. 입은 자들. 그래서 큰 환난에 나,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도 동일한 존재들이다. 동일한 존재들. 그래서 흰옷 입은 자들 십사만 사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큰 환난에서 나올 때 뭘 입어요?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는 것과 입는 게 바로 그 나누는 거죠. 큰 환난과 큰 환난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는 그 시점, 시점이 바로 큰 환난에서 빠져나오는 시점하고 동일한 거죠. 그래서 큰 환난에서 빠져나오려면 자신이 무엇을 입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예, 그게 큰 환난에서 빠져나오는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나의 존재의 상태가 어떤 존재의 상태인지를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서 규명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전까지는 큰 환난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큰 환난이라는 게 뭐냐? 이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라든지 또 계시록 등을 보면 이제 큰 환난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큰 환난에서의 그 본질, 본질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그 본질을 이해를 하게 되면, 아, 그래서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은 그 상태를 스스로 확증하는 것이 왜 큰 난, 큰 환난에서 빠져나오는 것과 관계가 있는지 그 맥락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큰 환난이 무엇인지 그 부분의, 그 부분 핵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은요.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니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의 사람, 요게 나옵니다. 이십삼 절을 잘 보세요. 그때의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그러니까 큰 환난은 결국엔 뭐냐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때예요. 누가요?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그리스도들이. 그리스도라는 얘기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결국엔 다 뭐예요? 성경을 가지고 가르치는 자들. 성경을 가르치는 자들. 이게 왜 큰 환난이냐? 그러니까 이러한 여기 있다 저기에 있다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인다는 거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있는지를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게 큰 환난이에요.
모른다. 요게 큰 환난입니다. 그러니까 미혹이 되죠. 어디 있는지 알면 이런 소리에 흔들릴 이유가 없죠. 예. 그러니까 가짜하고 거짓을 구부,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있느냐라는 거죠. 그게 여기서 빠져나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요게 큰 환난이죠. 여기서 빠져나오려면 바로 희고 빛난 세마포를 입어야 돼요. 이건 누가 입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입고 계신 거죠. 예. 예수 그리스도가 입고 있는 희고 빛난 세마포를 입어야 돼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입고 있는 희고 빛난 세마포를 입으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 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나는 현재 희고 빛난 세마포를 입고 있는 상태고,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 계세요? 그리고 그게 보인다면, 그게 이, 보이고 있다는 얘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는 거죠. 나와 함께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보질 못하면 큰 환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뭐냐면, 현재 나는 어떤 존재인가? 무엇을 입고 있는가? 모습은 어떠한가? 내가 믿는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현재 나의 모습 속에서 보이는가? 나의 모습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보이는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가 입고 있는 나의 존재의 상태를 현재 보고 있는가? 그 부분이에요. 그게 보여지지 않고 있다면, 보여지지 않고 있다면 아직은 큰 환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이 확증된 존재들만이, 그죠? 내가 어떠한 큰 환난을 경험을 하고 있었고 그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오셔서 나를 어떻게 큰 환난에서 빠져나오게 해주셨는지를 확증한 존재들만이, 그죠? 존재들만이 누가 되는 거예요? 허다한 무리가 흰옷 입은 자들이 되는 거고, 흰옷 입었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얘기죠. 흰옷 입은 자들이요, 하늘에 있는 허다한 무리요, 십사만 사천이요, 환난에서 빠져나오는 자들이 되는 거죠. 포인트는 이거예요. 그죠? 보이는가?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가? 그게 될 때 이러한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 내용들이 이제 자신의 존재로 다 연결이 되면서 입체적으로 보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이제 흰옷 입은 자들을 이제 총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핵심은 어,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현재 보고 있는가. 예, 그리고 어, 그분이 입고 있는 희고 깨끗한 세마포가 나도 함께 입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 있고 확증하고 있느냐. 그런 때는 바로 이미 큰 환난을 어, 통과한 때고, 만약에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면 큰 환난 속에서 아직 있는 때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로 기도가 필요한 거죠. 이러한 큰 환난에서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볼 수 있도록 해달라는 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의 어, 그런 간구가, 그런 간절함이 어, 기도를 통해서 드러날 때 아버지께서 분명히 또한 음서, 응답을 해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최소한 잘못 푸는 자들에 의해서 미혹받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어, 미혹을 받지 않는 것 자체가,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어, 우리가 사랑하고 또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우리 각자의 존재 속에서 발견하는 그 큰 은혜가 늘 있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